법무부 장관입니다. 정부를 대표해서 강성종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성종 의원은 학교법인 신흥학원 이사장으로서 2003년부터 2009년까지 처남인 신흥학원 사무국장 박병진 등과 공모해서 신흥대학 등 교비 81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현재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존경하는 정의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의정부 지역의 민주당 강성종 의원입니다. 먼저 정기국회 준비로 한창 바쁜 시기에 저와 관련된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심려를 끼쳐드린 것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입니다. 또한 저를 믿어주는 의정부 시민을 비롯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이유를 불문하고 정말 죄송스럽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신앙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지켜왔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유가 어떻게 됐든지 국민들 앞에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국회에 이런 모습으로 서게 됐다는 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안건에 대해서는
제가 이 자리에 선 것은 오늘 이 순간이 동료 의원 한 사람의 신병 문제를 처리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 국회가 수호해야 할 헌법적 가치를 지켜내느냐 마느냐 하는 중대한 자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상정되는 국회의원
한성 의원, 강석호 의원, 정해걸 의원, 여상규 의원, 유일호 의원, 배은희 의원, 이인기 의원, 안종률 의원, 이종구 의원, 장윤석 의원, 황진아 의원, 김성회, 권택기 의원, 김혜성 의원, 임태희 의원, 이성남 의원, 박선숙 의원, 진성호 의원, 이철우 의원.
그러면 투표를 마치고 아직 있습니까? 있습니다. 아니, 무한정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빨리 해달라세요. 예, 그러면 투표를 마치고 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총 투표수 234표 중 가 131표, 부 95표, 기권 4표, 무효 4표로서 국회의원 강성종 체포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